안보 상황 무책임한 외유 파주시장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7,300만 원 웬 말이냐? 세금 낭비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남북이 극한으로 대립하고 있고 개성공단과 DMZ라는 이 접경지역에 아주 첨예한 이곳에서 우리 파주시를 책임지는 파주시장님이 자신의 직분을 버린 채 우리 파주 시민들을 그냥 내팽개치고 해외로 나갔습니다. 단순히 나간 게 아니라 모금 전달을 한다고 하는데 13명이나 같이 갔습니다. 쓰는 돈만 7,300만 원이라고 합니다. 도대체 어디에 쓰고 누구를 데려가고 무엇을 하는지 파주시청에게 항의하고 물어봐도 묵묵부답입니다. 왜 무책임하게 떠나냐 해도 묵묵부답입니다. 심지어 전쟁날 상황이 아니라고 판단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도대체 뉴스에 나오는 말은 뭐고 시민들의 여론은 무엇이고 가족들과 지역에 있는 사업체들이 모아놓은 소중한 1억 5,600만 원이 어떤 가치를 가진지도 모르고 무작정 8천만 원 가까이 들여서 해외로 떠났습니다. 정말 무책임, 무절제, 그리고 무자격자들을 데리고 간 전형적인 잘못된 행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파주시청 시장, 파주시청을 책임지고 있는 이인재 시장 분명히 대우각성을 해야 합니다. 선심성 외유가 웬 말입니까? 파주시 행정을 책임지고 있는 이인재 시장을 진짜로 혐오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런 식으로 시정을 운영해 나간다면 앞으로 조만간에 선거가 있습니다. 반드시 심판할 것입니다.
환경운동연합에 적을 두고서 이번 일은 묵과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가장 많은 희생을 보는 것은 약한 사람입니다. 파주는 생명과 평화의 상징도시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간 목적 자체가 해외 연수를 갔기 때문에 목적이 아니라 전쟁박물관을, 지금 이 전쟁의 위협 상황이 있는 곳에 전쟁박물관을 지원한다는 명목으로 지금 이 시국에 며칠씩 그 7,300만 원 돈 써가면서 시민들 돈 써가면서 갔다는 거에 상당히 개탄스럽고 분노스럽고 다른 지역에는 부끄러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안보 상황 무책임한 외유 파주시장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무책임, 무절제, 무자격, 선심성 외유, 이인재 시장을 규탄한다. 안보위기 상황으로 비무장지대에서 국지전 위기가 최고조로 달해있던 지난 10일 이인재 시장은 파주 시민을 남겨둔 채 유럽으로 출국했다. 이번 외유는 안보 무책임, 세금 무절제, 동행자 무자격의 성심성 예산 낭비 외유의 전형이다. 더구나 지금이 의회 본회의 기간임을 감안한다면 아나무인이라는 세간의 평가를 다시금 떠올리게 한다. 키 리졸브 훈련이 시작되어 안보 위기가 극대화되자 접경지역 자치단체장들이 비상대책 상황실을 설치하고 비상연락망을 세우고 있다. 접경지역 비상상황 대응이라는 정부 지침에도 불구하고 이인재 시장은 정해진 일정 때문에 취소하기 어렵다라는 핑계로 외유를 강행하였다. 이뿐만이 아니다. 이번 외유에 13명이 7,300만 원의 세금을 써서 다녀온다. 영국 글로스터시에 전달하는 1억 5,600만 원이라는 성금에 비하면 정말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경우다. 또 함께 동행한 인물들도 문제가 있다. 동행한 13명 중 6.25 박물관 건립 지원의 이름으로 참석한 송다룡, 한길용, 이성열 등 3명은 이번 외유의 무자격자로 왜 참석했는지를 되묻고 싶다. 우리 파주 시민단체들은 이인재 파주시장의 선심성 외유, 예산 낭비를 강력하게 규탄하면서 지금 당장 유럽 외유 일정을 취소하고 곧바로 귀국하기를 요구한다.
예산을 낭비하는 파주시장을 규탄한다.
파주시민 여러분, 이인재 시장이 영국으로 출장 갔습니다. 파주는 접경 지역입니다. 북한과 가장 근거리에 있는 대성동 마을이 파주시 주민들이고요. 만일 지금 이 시국에 파주에 무슨 일이 일어난다면 이인재 시장은 무슨 말을 할 것입니까? 지금 남북 간의 위기가 고조되고 있는 마당에 시의 행정 업무를 총괄하는 시장이 없다는 사실, 그 때문에 여러분은 불안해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일이 있기 전에 임시회가 열리는 시기에 맞춰서 시장이 외유를 한다는 사실을 알고 분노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인재 시장은 회기 열리는 중에 출장을 다니는 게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영국 클러스터에 시민의 성금 1억 5,600만 원을 전달하기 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게 임시회가 열리는 때여야 하고 안보 위기가 이렇게 급작스럽게 진행되고 주민들이 불안하고 만일 전쟁이 나면 어디로 대피해야 될지 모르는 이 마당에 가야 하는 것인지 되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인재 시장은 돌아오십시오.
이인재 파주시장이 영국 나간 건 알고 계시나요?
예, 잘 알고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